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열심히 일하는데 통장 잔고는 늘 제자리. 월급만으로는 내 집 마련이 힘든 현실. 경제적 자유를 꿈꾸지만 뭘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 저도 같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월급이 아닌 부동산 플리핑으로 수익을 만들면서 경제적 자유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어떻게 부동산 플리핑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했는지, 그리고 여러분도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플리핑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는 방법. 1. 부동산 플리핑이란? 플리핑이란 부동산을 저렴하게 매입한 뒤 리모델링을 하거나 가치를 높여 더 높은 가격에 되파는 투자 방식입니다. 시세보다 낮은 가격으로 매입 경매, 공매, 급매 활용. 부동산 가치를 높이는 작업 리모델링, 법적 문제 해결 등. 높은 가격에 되팔아 시세 차익 실현. 플리핑은 단순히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자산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초보 투자자도 전략만 제대로 알면 충분히 도전할 수 있습니다. 2. 부동산 플리핑으로 어떻게 돈을 벌었나? 제가 했던 실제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실제 투자 사례. 경매 낙찰 가격 2억 원. 리모델링 비용 5천만 원. 기타 비용 세금, 수수료 등 3천만 원. 총 투자 금액 2억 8천만 원. 매각 가격 3억 8천만 원. 순이익 1억 원. 이런 방식으로 몇 건의 거래를 성공시키면서 저는 월급보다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회사를 그만두고 전업 투자자로 활동하게 되었죠. 3. 부동산 플리핑을 시작하는 세 가지 핵심 단계. 그럼 여러분도 어떻게 부동산 플리핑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과정을 3단계로 정리했습니다. 1단계 좋은 매물 찾기. 경매, 공매, 급매를 활용해서 시세보다 저렴한 매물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경매는 시세보다 2030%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많죠. 2단계 부동산 가치를 높이는 전략. 무조건 리모델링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가성비 좋은 개선 작업을 해야 하죠. 예를 들어 도배, 장판, 조명만 바꿔도 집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3단계 수익 실현하기 매각 전략. 매각 타이밍을 잘 잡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요가 많은 지역에서 적절한 가격에 매각하는 것이 핵심이죠. 때로는 장기 보유해서 임대로 돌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4. 부동산 플리핑을 할 때 꼭 알아야 할 것. 하지만 무작정 시작하면 안 됩니다. 몇 가지 꼭 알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1. 지역 분석이 필수. 투자 지역의 수요, 개발 계획 등을 꼼꼼히 조사해야 합니다. 2. 자본 계획을 철저히. 리모델링 비용, 세금, 기타 비용까지 미리 계산해야 손해를 피할 수 있습니다. 3. 무리한 대출은 위험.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도 있지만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투자해야 합니다. 이 부분을 미리 알고 시작하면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5. 결론. 저도 처음엔 나 같은 사람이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차근차근 배우고 실행하면서 결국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준비하면 수년 내에 경제적 자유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플리핑을 배우고 싶다면 무료 가이드북 다운로드 링크 설명란 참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